시간 위에 새겨진 사랑, 레위기 23장 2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우리의 삶은 시간으로 엮여 있습니다. 하루와 한 주간, 계절이 흐르고 시간은 쌓여갑니다. 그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고단한 반복으로 채워지기도 하고 가장 보람된 삶을 위해 어디에서든지 사명자로 살아가기도 합니다. 레위기 23장은 시간 위에 새겨진 하나님의 사랑으로 상한 심령을 회복시키는 리듬을 제시합니다. 삶의 리듬 속에 쉼표를 찍어주셔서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의 순간들을 기억하고 마음으로 감사하는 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달력에 심어주신 절기는 개인의 감정에 따라 행해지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맞추는 호흡입니다. 절기는 인간이 만든 문화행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초대하신 하늘의 잔치입니다. 안식일을 통해 한 주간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세상으로 나가기 위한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유월절은 구원받은 기억으로 두려움의 회로를 재배선하고 초실절은 첫 열매를 감사로 올려 결핍의 조급함을 잠재우며 칠칠절은 기다림의 훈련으로 성과의 중독을 해독합니다. 나팔절의 경고음으로 영혼의 졸음을 깨우고 속죄일은 수치와 죄책에서 해방시켜 구원의 문을 열어줍니다. 초막절은 임시 거처의 천장을 올려다보게 하여 소유의 무게를 가볍게 합니다. 절기는 일상의 소음에서 한 걸음 물러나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로 돌아갈 수 있도록 조정하는 귀환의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절기가 필요합니다. 바쁘게 달려가는 삶 속에서 멈춤의 시간을 만들지 않는다면 마음은 끝내 메마른 광야가 되고 말 것입니다. 잃어버린 영적 은혜를 회복하며 다시 내일을 향해 걸어갈 힘을 얻기 위해 주님의 초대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주일날은 규칙적인 쉼과 은혜의 기억을, 첫 열매를 드리는 기쁨을, 영혼을 깨우는 나팔소리와 함께 죄를 정리하는 속죄를, 그리고 1년에 한 번은 텐트를 치고 하늘을 올려다보며 며칠이라도 불안의 속도를 늦추고 관계의 온도를 올리며 영혼의 근력을 키워야 합니다. 달력 속 절기들은 일을 멈추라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기억하며 함께 쉬라는 부르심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시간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 감정의 파도에 떠밀리지 않고 절기의 리듬에 맞춰서 편안하게 숨을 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원의 기억으로 두려움에서 벗어나 기다림의 질서로 조급함을 다스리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속죄로 정결한 마음을 회복하고 초막의 가벼움으로 소유의 무게를 내려놓게 하시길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절기의 깊은 의미를 마음에 새겨 내일을 향한 소망을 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삶의 시간 속에 새겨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나요? 절기의 리듬을 통해 쉼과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각자의 달력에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표시하고 쉼과 기억과 열매를 통해 기쁨과 각성과 회복을 주시길 기도합시다.